코이시. 방 정리하고 게임하라 했지?
응, 나중에.
너 그렇게 말해도 항상 안 하잖아. 부처님의 얼굴도 세 번까지. 네 번째는 어떻게 되는지 알아?
누구세요?
네 언니다.
우리 언니는 그딴 얼굴이 아냐.
그딴 얼굴이라니. 말이 심하잖아.
따뜻해서 기분 좋아.
코이시, 손수건으로 얼굴 닦는 건 예의가 아니란다.
언니도 해봐. 엄청 기분 좋다니까. 손수건으로 얼굴 안 닦으면 인생 절반 손해보는데.
정말로. 아, 확실히 이건 버릇이 될 것 같네. 화장 다 지워졌네.
언니, 숲이랑 임야는 무슨 차이야? 나무가 더 많은 게 숲.
그게 아니라 자연적인지 인공적인지의 차이란다. 자연적으로 생긴 나무의 밀집지가 숲.
그럼 임야는 인공적으로 만든 거구나. 그럼 언니는 임야네.
응?
一つ二つ三つ目の単語。 Everybody シャヌミシャヌミシャヌミ嫌われ者孤独な単語。 Everybody。